마하, 안녕하세요. 갓겜만 추천하는 마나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기프트 위크 세일 게임 추천작 소식인데요. 또다시 역대 최저가 갱신한 게임들이 많이 보여서 즐겁게 정리할 수 있었네요. 할 게임이 없어서 헤매고 있는 플스 오너분들을 위해 정말 추천하는 게임들만 성심성의껏 준비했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셔서 마음에 드는 게임으로 득겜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은 마나물약 채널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입니다. 최근 바하 알이포가 엄청난 수작으로 리메이크되어 바하를 찾는 신규 유저들이 늘고 있는데요. 캡콤이 때를 놓치지 않고 큰 결심을 했네요. 일반판 세일 가격은 전과 동일하지만 최근 출시된 확장판 골드 에디션 할인율이 이십 퍼센트나 더 상승하여 사십 퍼센트 세일에 여기서 바하세븐 골드 에디션까지 몽땅 포함된 골드 번들은 오십 퍼센트 세일이니 존버한 분들께서는 지금이 기회겠네요. 골드 번들은 쉽게 말해 칠 편과 빌리지의 본편 플러스 디엘씨가 싹 다 포함된 버전입니다. 빌리지는 전작인 바하세븐에 비해 공포감은 내려가고 통쾌한 액션성은 늘린 작품인데요. 스토리는 전작에 처음 등장했던 에단 윈터스의 이야기가 이어지는 스토리죠. 개인적으로 바하세븐에서 이어지는 빌리지는 진짜 스토리 맛집이라 생각될 정도로 정말 흥미진진하게 재밌게 플레이했었는데요. 공포게임을 싫어하는 저도 공포게임의 재미를 알게 해준 갓게임입니다. 주인공은 빼앗긴 자신의 딸 로즈마리를 되찾기 위해 죽음의 장소로 향하여 개성 넘치는 보스들을 처치하게 되죠. 이 게임의 묘미는 압도적인 분위기의 스테이지와 비교적 전작들보다 액션성이 강조된 만큼 총 쏘는 맛이 일품인데, 특히 총기의 커스터마이징과 요리를 통해 캐릭터를 강화시키는 등 이게 바하 시리즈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진 시스템은 오히려 신선하게 다가오고 적들의 역동적인 동작과 디테일해진 재장전 모션 등 여러 볼거리들이 합쳐져 정말 재밌게 만들어졌죠. 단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 전 권장하고 싶은 것은 아무래도 스토리가 전작에서 이어지다 보니 바이오하자드 세븐을 플레이하고 본작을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게임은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입니다. 이번에는 게임 진행에 큰 도움을 주는 아이템 팩과 costume pack, travel pack에 아주 훌륭한 추가 코스튬인 해수욕 스킨 등이 포함된 얼티밋 에디션이 세일하네요. 개인적으로는 일반판보다 스킨에 달린 스킬 때문에 이 얼티밋 에디션을 추천하는데요. 얼티밋 할인까지 존버한 분들에게 기회가 찾아왔네요. 이 작품은 테일즈 오브 시리즈의 열일곱 번째 작품이자 최신 타이틀이죠. 정말 오랫동안 장수하는 시리즈인데 베스페리아 이후 이렇다 할 작품이 없었으나 이번 작인 어라이즈로 완벽한 부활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테일즈 오브 시리즈 하면 맛깔난 실시간 전투가 생각나죠. 본작은 시리즈 최초로 언리얼 엔진 포를 사용하여 더욱 세밀한 그래픽과 전투 시스템을 선보이게 되었으며, 이번 작에서도 캐릭터의 개성을 살린 부스트 어택과 동료와 협력하여 사용하는 부스트 스트라이크를 사용해 적을 일격에 쓰러뜨릴 수도 있죠. 가장 호평받는 부분으로는 인게임 컷신 연출과 캐릭터의 쓰리디 모델링인데요. 이는 작중 등장하는 주연 캐릭터마다 모션 배우를 한 명씩 배정할 정도로 심혈을 기울여 제작했기에 테일즈 오브 시리즈 중 최고의 연출이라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평소 이 게임에 관심이 있던 분들께선 이번 얼티밋 에디션 세일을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게임은 블러드본 디 올드 헌터즈 에디션입니다. 본편과 디엘씨까지 몽땅 들어간 에디션인데 역대 최저가 세일이 시작됐네요. 프롬소프트웨어의 영원한 명작, 개인적으로 인생 게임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최고의 게임인데요. 시작 장소인 야남거리부터 첫 보스 개스코인 신부 허들만 넘으면 갓겜, 못 넘고 좌절한다면 재미를 알아볼 수 없는 힘든 게임. 사실 이 게임은 프롬소프트웨어의 사장인 미야자키 히데타카와 아주 큰 연관이 있는데요. 우주적 공포, 바로 cosmic horror 장르 하면 크툴루 신화를 창조한 러브크래프트를 빼놓을 수 없는데 이 프롬 사장이 어릴 적부터 러브크래프트의 책과 만화책을 본 것이 지금의 다크소울 시리즈와 블러드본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죠. 그래서 블러드본은 어둡고 무력하고 미지의 존재로부터 인간이 대적하기 힘든 공포감을 정말 잘 표현한 작품입니다. 플레이어는 시작부터 엄습하는 갖가지 공포감을 이겨내고 수십 가지의 무장 그리고 변형하는 무기들을 찾아내고 강화하며 레벨업을 통해 강력해지는 캐릭터로부터 찾아오는 기쁨을 만끽하게 됩니다. 비록 이제는 출시한 지 칠 년이 지나서 요즘 게임에 비해 떨어지는 투박한 그래픽과 삼십 프레임의 압박이 있지만 인간은 적응의 동물인 법, 한두 시간만 플레이하면 바로 적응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거리는 아니니 아직 플레이해보지 못했다면 디엘씨까지 모두 포함한 이번 할인 행사에 무조건 구매해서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게임은 엔더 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장르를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무조건 추천하는 게임인데요. 다크 판타지답게 어두운 분위기와 크툴루 신화가 접목된 스토리, 오에스티까지 다크소울 시리즈가 생각나는 캐릭터 디자인과 멋진 게임성으로 입소문난 재밌는 게임입니다. 스토리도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세계에 갑자기 내린 죽음의 비로 인해 모든 생명이 광폭한 시체인 타락자로 바뀌고 멸망해버린 왕국이라는 세계관인데 직접적으로 스토리를 풀어주는 게임이 아닌 인물들의 회상이나 배경 환경, 아이템에 적힌 설명으로 플레이어가 스토리를 직접 해석하는 게임이죠. 개발사가 프롬 게임을 벤치마킹한 것이 눈에 띄는 부분이죠. 재밌는 점은 주인공이 직접 싸우는 게 아닌 흑기사나 기사장, 흑마녀, 심연 파수꾼 등 수십 가지의 캐릭터들을 소환하여 전투를 이어나가게 되며 다양한 유품들을 장착하여 나만의 전투 스타일로 플레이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장르 게임의 특징은 어려워서 손대기 두려운 분들도 계실 텐데 적당한 난이도로 잘 설계되어 있으니 게임이 궁금하다면 할인하는 이때 구매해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니어 오토마타 고티 요르하 에디션입니다. 이 게임은 플래티넘 게임즈와 스퀘어 에닉스의 합작으로 누적 판매량 육백오십만 장 이상의 전설적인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요. 일본 감성과 컬트성이 강한 게임이라 발매 전 큰 관심 속에 니어 팬들이 우려했었는데 보란듯이 메이저 게임으로 등극하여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죠. 간단한 스토리는 먼 미래 갑자기 침략해온 이성인들이 내보낸 기계 생명체로 인해 인류는 지상에서 달로 도망치게 되었으며 인류는 기계 생명체에 대항하기 위해 안드로이드 부대 요르하를 창설하고 기계생명체와 요르하의 치열한 싸움을 그리는 내용입니다.
機械生命体の圧 倒的人 類は月への配送 を任務機械生命体に対抗する人類は アンドロイド部隊、その一員である戦闘型アンドロイドツービー、
안드로이드 설정이라 캐릭터 이름들이 독특한데요. 주인공인 전투용 안드로이드 투비, 정찰용 안드로이드 나인에스 등 여러 안드로이드들이 있습니다.
偵察型 アンドロイドナインエス。
특징으로는 매력적인 등장인물들로 인해 더욱 유명해진 만큼 이 게임은 캐릭터 모델링에 진심인데요.
ふたりは地球奪 還をかけ熾烈な戦いに 身を投じている。はディーエル シーとして追加された コスチュームと
주인공인 투비의 뒤태가 음, 음.
아무튼 액션도 좋고 스토리도 흡입력 있어 많은 유저들과 평론가들에게 호평받은 게임입니다. 평소 관심 있던 분들께서는 이번 반값 세일할 때 구매해보세요. 여섯 번째 게임은 택틱스 오거 리본입니다. 직전 할인율보다 사 퍼센트가 더 적용되어 역대 최저가를 갱신했네요. 이 작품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출시한 고전 명작 택틱스 오거를 리메이크한 택틱스 오거 운명의 수레바퀴를 현세대 기종에 맞게 리마스터한 타이틀입니다. 쿼터뷰 시점의 정통 전략 알피지 장르로 이 게임을 정식 한국어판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성불할 수 있는 가치 있는 타이틀이죠. 특징으로는 수많은 캐릭터와 클래스 체인지로 나만의 파티를 꾸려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위주로 레벨을 올려 입맛대로 전투를 할 수 있고 스타트부터 흥미를 유발하는 요소로 플레이어에게 타로카드에 대응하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고른 대답에 의해 주인공의 초기 스탯이 다양하게 변화하는 것이 특징이죠. 그리고 주요 시스템으로는 시나리오가 변칙적으로 분기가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주인공의 행동과 선택지에 의해 이벤트 배틀이 발생하거나 각 민족의 우호도가 변화하거나 새로운 칭호를 손에 넣기도 하게 되죠. 여기에 다양한 스킬과 마법 시스템, 레시피와 합성 재료를 통해 아이템 합성이 가능한 시스템 등 전통의 에스알피지 요소가 듬뿍 들어간 이 게임을 리마스터 이상의 느낌으로 현대에 맞게 캐릭터와 배경 묘사를 고해상도하였으며 모든 컷신의 풀 보이스를 지원하는 작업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단점들이 보여 유저 평점이 상당히 낮지만 그래도 게임 내용이 훌륭한 작품에 한글 정발과 풀 보이스 작업만으로도 가치 있고 무엇보다도 부담스러웠던 풀 프라이스 가격에서 삼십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갔으니 구매할 거면 지금이 기회가 되겠네요. 일곱 번째 게임은 인왕 투입니다. 아, 이 게임을 추천작으로 소개하는 날이 오는군요. 프롬의 소울류보다 더 악랄하면 악랄했지 결코 약하지 않은 이 게임은 아직까지도 제 인생 최고 어려운 게임으로 손꼽고 있는데요. 온갖 불합리한 맵 구조와 적 패턴을 보고 있으면 그저 욕밖에 안 나오지만 중반까지 최대한 참으며 그 허들만 넘으면 정말 게임이 달라 보이는 신세계가 열리는 게임입니다. 진행 방식은 스테이지를 선택해 미션을 클리어해서 보수를 얻거나 클리어한 맵을 또 도전하여 leveling과 디아블로식 장비 파밍이 가능한 형태로 액션과 육성 그리고 파밍이 합쳐진 전형적인 액션 알피지 장르의 게임이죠. 제가 정말 욕을 많이 한 게임이기도 하지만 신기하게도 엄청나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이유는 칼, 이도류, 사슬낫, 도끼, 톤파, 수갑 등의 다양한 무기가 있는데 무기를 바꿀 때마다 게임이 달라지는 신기한 경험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기마다 moveset이 다름은 물론이고 상중하 세 가지 자세로 인해 더욱 여러가지 옵션을 선택해 전투하는 맛이 일품입니다. 그리고 성장시킨 무기의 핵심 스킬들을 하나씩 찍어보며 이것저것 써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죠. 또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도 정말 멋있고 예쁘게 만들 수 있어 캐릭터의 자연스레 애정도 가지게 됩니다. 인왕투는 보스보다 필드가 더 빡세기로 유명한데 사실 보스도 어렵긴 마찬가지니 만약 정말 어려운 액션 알피지를 하고 싶은 충동이 생긴다면 인왕투를 적극 권장드리고 싶네요.
여덟 번째 게임은 하데스입니다. 플레이 후 정신 차리면 아침이 되어버리는 지옥의 타임머신 게임이 지난 세일 가격보다 더욱 낮은 가격으로 돌아왔네요. 이 게임은 로그라이크 진성 팬이라면 한 번쯤은 해보거나 들어봤을 정도로 유명한 게임이죠. 본작의 개발사인 슈퍼자이언트 게임즈는 비슷한 장르의 숱한 게임들을 만들었는데 하데스로 꽃을 피운 케이스입니다. 그 정도로 잘 만들었고 재미가 보장되는 게임인데요. 배경은 그리스 로마 신화를 기반으로 주인공은 하데스가 아닌 그의 아들 자그레우스입니다. 플레이어는 자그레우스를 플레이하며 각 스테이지를 격파해 나가고 엔딩을 보는 형식인데요. 스테이지는 꽤나 어렵게 디자인되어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 게임이 재밌는 이유는 시작부터 다양한 무기를 보여주고 무기에 따라 운용법이 확실한 차이가 있어 아 이번에 죽으면 다른 무기 써봐야겠다라는 재미도 있고, 내가 고른 무기로 출발하여 랜덤으로 능력을 강화시키는 재미, 그리고 영구적으로 캐릭터와 무기를 추가적으로 강화시키는 요소도 있어 죽을 때는 스트레스 받지만 무장이 한층 강해진 걸 보며 이번엔 클리어 가능하겠지라는 희망이 생기게 되는 게임입니다. 그러다 보니 막판하고 자야겠다 생각하다가도 어느새 정신 차려보면 다음 판, 다다음 판까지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아주 무서운 게임이죠. 그리고 죽고 나서 궁전으로 돌아오면 그곳에 있는 다양한 신들과 매번 달라지는 대화도 할 수 있고 선물을 증정하며 소소한 스토리도 알아갈 수 있어 정말 지루할 틈이 없는 갓게임입니다. 로그라이크와 hack and slash를 좋아한다면 이번 할인 기간에 플레이해보는 걸 강력히 추천합니다. 아홉 번째 게임은 라쿤시티 에디션입니다. 캡콤이 내놓은 최고의 호러게임 바이오하자드 투와 쓰리 리메이크 합본 패키지이죠. 두 게임 모두 라쿤시티에서 좀비 사태가 발생한 사건을 풀어헤치는 스토리인데요. 각각 레온과 클레어, 질 발렌타인이 좀비 사태의 근원인 엄브렐러사의 만행을 저지하는 내용입니다. 바이오하자드 투는 호러 어드벤처의 진수를 보여주는데요. 시작 스테이지인 경찰서부터 플레이어를 압도시키는 음침한 분위기와 제한된 이동, 그리고 제한된 총기 사용은 고립된 공간에서 극한의 공포감을 느낄 수 있게 디자인되었으며 죽지 않는 무적의 존재인 타이런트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좀비들과의 대치로 힘든 상황 속에서 어렵게 퍼즐을 풀어내고 다음 단계로 접어들 때의 희열감은 다시 떠올려봐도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바이오하자드 쓰리는 짧은 플레이 타임에 비해 높은 가격이나 전작의 리소스 재탕, 약한 개연성 등의 혹평은 있지만 그래도 미려한 그래픽으로 부활한 점과 답답하고 막막한 느낌이 드는 전작과는 완전 다른 느낌으로 전투가 시원시원해서 재밌는 게임이며 나이트메어와 인페르노 난이도를 추가하여 도전 욕구가 생기는 플레이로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받은 작품이죠. 아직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를 접하지 못했다면 지금이 최고의 기회인 듯 싶네요. 열 번째 게임은 소울 해커즈 투입니다. 본작은 여신전생 시리즈의 파생작 시리즈이자 페르소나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아틀러스식 제이알피지죠. 전작인 데빌 서머너 소울 해커즈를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매하고 이십오 년이 지나 후속작을 내놨는데요. 사실상 시기가 오래되기도 했거니 전작과는 연결점이 없다는 점이 특이사항이겠네요. 아틀러스 알피지의 유구한 전통을 이어받아 던전을 탐험하며 악마와 계약을 맺고 상위 악마로 조합하여 캐릭터와 함께 악마도 육성시키는 게임입니다. 이십이 년 게임답게 그래픽 해상도도 훌륭하고 주인공들의 성격 묘사도 잘 되어 있으며 더빙 역시 성우들의 열연이 어우러져 몰입이 훌륭한 게임이죠. 또한 전투 시스템의 큰 특징으로 적의 약점 속성을 이용하여 공격하면 악마들이 총공격하는 사바트가 발동되어 기본 공격 외에 전체 공격이 추가되는 시스템과 one button 초간편 전투 시스템인 어시스트 기능, 기본 공격만 명령을 내려 빠른 전투도 가능한 점 등 편의 시스템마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던전에서 얻은 재료들로 마을 상점에서 콤프 개조를 통해 전투 빌드를 연구하는 재미도 있는 게임인데요. 한 가지 혹평이 치명적으로 작용하여 평점을 깎아먹은 게임인데 그것은 바로 단순하고 지루한 던전 구조 때문이었죠. 일반 던전은 그나마 괜찮았으나 소울 매트릭스라는 특별한 던전은 배경 변화 없이 층을 내려갈수록 불필요하게 맵이 넓어져 지루함을 유발시킨 점이 아쉬운 작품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렇게 추천작에 넣은 이유는 위 던전의 불편함을 빼고는 모든 것이 잘 다듬어진 게임이라 제이알피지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대부분이 재밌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인 기회가 왔을 때 추천하게 되었네요. 열한 번째 게임은 페르소나 파이브 더 로열입니다. 메타 구십사 점의 우주대 갓겜, 페르소나 시리즈의 정점을 찍은 그 게임. 최근 저도 뒤늦게 이 게임을 시작했는데요. 너무 재밌어서 정신없이 플레이 중이네요. 이 게임은 이천십구 년 출시하여 기존의 페르소나 시리즈 팬뿐만 아니라 이 작품으로 입문한 뉴비들도 많았던 갓게임이죠. 그리고 삼 년이 지나 리마스터판이 출시하게 됐는데 유료로 판매하던 사십여 개의 디엘씨와 포케이 지원, 로딩 시간 개선, 추가 스토리와 추가 캐릭터 이야기 등 엄청나게 개선된 점이 많아 아직 플레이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이 로열을 적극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방과 후 일과에서 협력자와 인연을 맺는 학생 라이프와 부패한 어른들을 괘씸하고 팰리스를 공략해 보물을 얻는 등 괴도 라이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전투도 전투지만 특히 일상 파트의 스토리 보는 맛도 일품인 게임이라 풀 보이스 더빙과 함께 잔잔하게 스토리를 보면 더욱 재밌습니다. 난이도는 이 시리즈를 처음 접하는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세이프티와 이지 난이도를 만들어뒀는데요. 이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대중적인 게임으로 비춰지기 위한 장치라고 볼 수 있는데 머리 쓰며 전투하는 것이 귀찮다면 쉬운 모드로 플레이하며 스토리만 봐도 재밌으니 무조건 강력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열두 번째 게임은 캡콤사의 효자 시리즈 몬스터헌터 라이즈입니다. 디엘씨인 선브레이크 콘솔판 출시에 맞춰 오리지널 본편이 반값 할인에 들어갔네요. 라이즈는 전작이었던 몬스터헌터 월드보다는 난이도가 쉬워진 게임이며 주요 시스템으로는 월드와 마찬가지로 근접 무기와 원거리 무기 합쳐서 열네 종이 존재하고 밧줄벌레라는 것이 새로 생겼으며 이것을 통해 절벽과 바위 등을 손쉽게 이동할 수 있고 몬스터의 사지를 포박한 후 위에 올라타 일정 시간 조종하는 용조종 시스템으로서 다른 몬스터를 공격하거나 이동수단으로 이용할 수 있죠. 또한 시리즈 전통적으로 이어져온 파트너 고양이 아이루와 몬헌 라이즈에 최초 등장한 늑대 가루크가 생겼는데 이 둘을 동시에 데리고 다닐 수 있게 되어 실제로 수렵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본격적으로 재미를 붙이려면 최소 열 시간 이상 플레이하며 차근차근 거대 몬스터들을 수렵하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다 보면 점점 재미가 붙는 수렵 게임의 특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진득하게 몬스터를 수렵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근까지도 무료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여 처음 출시했을 때보다 몬스터 종류와 장비 등 컨텐츠도 더욱 방대해졌으니 이 게임을 제대로 경험해보고 싶다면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열세 번째 게임은 십삼 기병 방위권입니다. 게임은 기병이라 불리는 로봇에 올라타 파멸의 운명에 대항하는 소년 소녀 열셋의 모습을 그리는 장대한 군상극이며 거대 이족보행 병기가 등장하는 현대 에스에프 세계관의 작품입니다. 게임의 구성은 회상편, 붕괴편, 탐구편 세 개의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 간략하게 회상편은 주인공 열세 명이 각자 품고 있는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파트로 주인공 한 명을 선택해 조작하여 스토리를 진행하는 어드벤처 파트이며, 붕괴편은 기병에 탑승해 세계의 위기에 맞서는 시뮬레이션 배틀 파트로 근접, 백병, 원거리, 비행 네 가지 타입의 기병을 편성 및 구사하여 플레이하게 됩니다. 파츠 장비 및 강화 시스템도 있으며 엔딩 해금 후 개방되는 area도 있고 마지막 area는 끝없이 이어지는 웨이브로 파고들기 요소 또한 존재하죠. 탐구편은 붕괴편에서 얻은 포인트를 이용해 게임의 각종 설정 자료나 한번 본 이벤트를 다시 볼 수 있는 등 스토리를 제대로 파악하기 위한 컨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준 높은 스토리와 아름답고 뛰어난 투디 그래픽, 고품질 오에스티로 호평받은 게임으로 특히 스토리에 관해서는 극찬이 쏟아지는 작품인 만큼 별의 커비의 아버지인 사쿠라이 마사히로도 게임 시나리오 라이터를 목표로 한다면 꼭 참고해봐야 할 작품이라는 평을 내렸을 정도의 게임이니 기회가 왔을 때 플레이해봐야겠죠? 자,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기프트 위크 세일 게임 추천작 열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마음에 드는 게임 찾으셨나요? 저는 그럼 다음에도 신나는 게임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은 마나물약 채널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바.